화분에 담긴 장미꽃이 고운 빛깔을 뽐냅니다. 각기 다른 꽃병에 담긴 장미꽃. 한 송이 한 송이가 모두 다른 장미로 저마다 아름다움이 느껴집니다.
어, 똑같은 장미인데도 여러 가지 색깔과 그리고 그 장미가 담겨 있는 그 도자기의 모습들이 다 다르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음, 그런 면이 좀 특이하고 하여튼 색깔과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요.
안산을 기반으로 작품 활동을 해온 우리나라 대표 원로화가 성백주 화백의 기증전입니다. 올해 아흔세 세 성백주 화백은 평생을 전업작가로 활동하면서 장미화가라는 별칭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
형상으로 혹은 색깔로 표현하는 게 이제 화가의 그 일이거든요. 예. 그런데 장미는 상당히 그게 이제 자유롭고 어, 색도 가지가지고 해서 내가 다루고 싶은 색깔을 뭐든지 쓸 수 있고 하니까
성화백의 손에서 탄생한 수만 송이의 장미꽃은 어느 하나 똑같이 표현된 장미가 없습니다. 화폭에 표현된 오색빛깔 장미는 정물화를 넘어 입체감이 느껴집니다. 이번 기획전은 성화백이 자신의 대표 작품 백 점을 안산시에 기증하면서 가능해졌습니다.
기증을 함으로 해서 그것이 흩어지지 않고 한자리에 모여서 두고두고 후손들이 그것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되기 때문에 어떤 의미로서는 대단히 주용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전시에서는 장미를 소재로 한 작품 외에 풍경과 스케치, 추상화 등 성화백의 다채로운 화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성백주 화백의 삶과 예술 세계를 엿볼 수 있는 이번 기획전은 오는 오월 십구일까지 안산 단원미술관에서 계속됩니다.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.